저 사람인 것 같은데?
너네도 혹시 음악을 좋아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 노래가 있는데 내 앨범에 한번 올라타볼 생각이 있나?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이게 뭐야?
안 좋을 때 들으면 또 안 좋은 노래.
자, 좀 진정해볼까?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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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제가 진짜 힙합 보여줘요?
한번 해봐.
너는 어디고 차일드 머리 안 감은 청년.
야, 이건 선 넘었지?
뭐가?
아니 근데 그게 힙합이긴 해.
오케이.
그게 뭔데? 레디, 레디. 웅끈아 꼭 이기자.
알겠다고.
어.
Go!
시작이야, 잘해라. 나를 바로 살려야 돼. 너를 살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 싸워야 되는 거야.
야, 뭐야? 저기 바로 죽었는데?
움직여.
뭐야?
움직여.
야! 야!
아, 뭐해?
얘 뭐야?
아, 다시 해.
너 죽었어?
너가 죽었어.
야, 아이템 뺏어 먹지 마!
나 안 뺏어 먹었어.
웅끈아, 움직여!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야야야야! 물풍선 여기야! 아!
똘비야. 아니, 나 바늘로 좀 도와달라.
야, 둘 다 같이! 나 살아! 잠깐만, 잠깐만!
바늘로 도와달라고, 바늘.
아! 둘 다 같이면 어떡해!
아니, 나 좀 도와달라 그러.
아니, 둘 다 같이면 어떡해!
잠깐만.
아, 져버렸네, 그냥. 아, 에? 잠깐, 얘 뭐라? 야, 또 졌쥬, 또 졌쥬, 경험치, 승률 추베르?
경험치 승률 추배. 와, 진짜 열받는데?
야, 비둘기가 이거. 나 비둘기야!
아니, 비둘기가 한국에
야, 나 얼마나 잘했는데 너 지금, 야, 이거 왜 한글이 안 나와? 야, 너, 야, 안 돼! 야, 너 어디야? 어디냐고!
진짜 열받게 하네, 이거.
아, 진짜.
아니, 뭔데?
아니, 웅기 콱 차버릴까, 그냥! 야!
알려주면 올 수.
너 어디 살아? 너 어디 사니?
아니. 갔는데 무서운 사람 나오면 어떻게 하려 그래.
이런 내 쌍에서 이런 말을 하는 애들은 혼쭐을 내줘야 돼.
아니, 똘비야, 가지 마.
얼굴 안 보인다고 그냥.
주소 알려줄게. 주소 알려줄게.
알려줘. 가자!
어?
당장 나오란 말이야! 너! 덤비란 말이야!
아니, 똘비야, 가만히 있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안 올 줄 알았어.
너 막상 진짜 오면은 너 안 놀랄 자신 있어?
아! 당연하지! 난 그냥 한 소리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교육적으로다가.
잠깐만, 저 뭐야?
왜? 아, 설마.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야, 그러면 모른 척하고.
난 똘비 너가 오자고 했다. 난 몰라. 난 몰라.
야, 동물인 척해, 알았지?
곰, 곰. 곰, 곰. 곰.
너는 해짱곰이고 너가 명창 비둘기지?
곰, 곰.
나도 비둘기인데. 너 어디서 온 비둘기야?
저는 탑골공원에서 왔어요.
나는 지리산에서 왔어.
아, 비둘기시구나.
어?
진짜로?
네!
잠깐만.
반가워!
아니야, 기다려봐. 지리산에서 왔다고?
어, 너
나 지리산에 왔었어.
와, 대박!
지리산에서 온 곰이야?
맞아.
완전 인연이다!
뭐야? 어디서, 어디 지리산 어디에 있었어요?
난 저 지리산 저기 중턱에다가.
아, 거기 사거리 왼쪽 가면 있는 거기.
맞아.
대박이다!
아, 나 그래.
나 진짜,
반갑다.
아, 대박이야!
아,
그 우리 회사거든.
에?
비도 오는데 차 하나 한 잔.
완전 좋아요.
그 뭐 하시는 분이신데?
아리스트라고.
알이 있으신 건 아니죠?
<laughs> 아니야, 잠깐, 잠깐, 아니야.
암컷이셔요? 암컷 비둘기였네. 아, 내가 비둘기 최고 아웃풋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아, 내가 또 비둘기 계에서는 또 내가 좀 한따까리 하지.
그러니까는요.
그러면 어디에 비십니까? 네.
나는 힙합 비둘기였지. 내가 그 또 데프콘 형님 다음 2세대 힙합 비둘기잖아.
아, 힙합 비둘기.
아, 힙합 비둘기.
아,
와, 몇 비둘기인데?
이렇게 하는 거야.
난 산비둘기인 줄 알았어.
서울역을 전전긍긍하다가 이제 힙합이 거리의 음악 아니겠어. 나를 이제 본능을 이제 일깨운 거지. 너네도 혹시 음악을 좋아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 노래가 있는데 근데 아직 녹음을 다 안 했어.
응.
아, 그럼 아직 좀 비어있는 파트가 남은 거네.
그렇지.
그러니까.
내 앨범에 한번 올라타볼 생각이 있나?
그럼 저작권료 좀 주시나?
맞아, 좀
같이 3띵.
<laughs> 그럼 일단 너네 하는 거 봐서 그럼 얼마나 잘하는지 일단 실력을 좀 검증을 해야 되니까.
Music is my life. 뭐요?
Just feeling, just take it easy.
오케이, 시작.
그럼 저희 좀 봐주세요.
보여줘.
네.
다운. 어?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똘비 화이팅이야!
Let's get it!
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악 주세요.
똘비야, 진정해.
Let's go and get it!
그러니까 예, 제가요.
Yeah. 아하.
주지 마, 주지 마. 아, 우리 노래 듣지 마. 아, 주지 마, 주지 마. 안 좋을 때 듣지 마.
좋은데?
듣지 마,
이게 뭐예요? <laughs> 야, 이거 리액션도 못 하겠는데? <laughs> 너무, 이게 뭐야?
듣지 마, 듣지 마. 안 좋을 때 들으면 또 안 좋은 노래.
자, 좀 진정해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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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만 울고 있어. 듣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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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똘비야, 너 들리냐?
이제는 댄스 타임.
자, 춤도 보여줘?
어.
오케이.
우린 끝을 몰라.
야, 똘비야.
에.
야.
끝이 아니.
이 정말 정신없고 산만한 이 와중에 뭔가 매력 포인트를 찾긴 찾았어. 느낌 뭔지 알지? 너 많이 참여하고 싶구나, 앨범에. <laughs>
제가요, 어필을 하나 하자면 저는 퍼포먼스도 가능해요.
네. 나와, 일단. 자, 오케이. 준비됐어?
Yes, sir.
아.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비트박스를 좀 하기 때문에, 왜냐면 노래를 할 때
이런 게 필요한가?
글쎄.
비트박스가
자연스럽다?
필요하니까요. 들어 생각 있으세요?
응. 어.
괜찮은데? 오케이, 컷, 컷. 그 비트박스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쓸모가 없어요.
그렇죠. 옳지.
그러면 제가 진짜 힙합 보여줘요?
한번 해봐.
너는 우디고차일드 머리 안 감은 청년, 비니 벗기고 나면 머리 냄새, 사람들이 너 물어봐 머리 안 감...
야, 이건 선 넘었지?
뭐가?
아니, 바로 라이브로 디스를 해버리면 뭐 아, 근데 그게 힙합이긴 해.
오케이.
그게 뭔데?
Oh yeah, 힙합 이게 힙합. Let's get it.
난 오늘 저런 게 좀 마음에 들어.
뭐가 마음에 드는?
저런 그 마무리 포즈, 사실
그러니까 웅끈이랑 같이
근데 나 진짜 잘하지 않았어, 진짜. 그죠?
아니, 플로어가 좀 랩은 엉망이지 않아요?
잘했죠.
엉망진창.
그니까 운다, 쟤 운다, 쟤 운다.
자, 진정하시고, 웅끈,
아, 야, 괜찮아, 울지 마. 울라? 아니, 이거 어떡해요?
나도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는요.
스컬 스컬
마음이 좀 약해요.
스컬 스컬.
또 비둘기들이 좀 착하니까.
그렇긴 해. 평화의 상징이긴 해.
아, 평화의 상징이니까.
Peace.
Let's go!
Let's go peacemaker! Skrr skrr!
나는 분홍곰 웅근이 지리산의 친구.
컷, 컷. 진짜 내.
너희들끼리 해먹어라, 독수리들아.
아니야. 아니, 잠깐. 아까 준비했던 거, 처음에 했던 거 있지.
비트박스요?
비트박스 필요 없다고!
화나셨다.
요.
그럼 하나 더 보여줄까요?
너 근데 이번에도 재미도 랩도 못하면 너 큰일이야.
그러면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줘요.
아니, 컷할게요.
그냥 나와.
피디님이 나오라잖아.
나와 그냥.
<laughs>
괜찮아.
띵맹.
땡땡땡땡.
딩딩딩딩딩. 저희가 사실 프로듀싱도 가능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이 나를?
예.
잠깐 고민 좀 해볼게.
왜요?
내 앨범을 그냥 막 내는 게 아니잖아.
그럼
저희 거의 뭐 비둘기룸입니다.
<laughs> 비둘기로.
저희 뭐 비둘기룸인데요.
맞아요.
좋은데?
왜?
저희 자신 있어요.
비둘기룸.
왜?
비둘기룸이라?
예.
예.
아, 근데 내가 진짜 고민하고 있는 이 조금 더 친밀하게 좀 다가가고 싶다.
조금 더 대중성 있게 귀엽게 가시는 건 어떠신지.
Oh my God, man. I think you got it ready, man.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h, my, 저거. 나 거리 you start good glass. You are not a cotton candy, lollipop just candle. Now I'm not a baby Jackson, Gatsby or Chopper.
컷, 컷, 컷.
잠깐 뭐라 그러는 거?
우디고 차일드님, 한국어 이름 어떻게 돼요?
네. 곽우재입니다.
한국인이잖아요?
그렇지요.
맞아요.
한국 랩을 해야죠.
국힙 원탑 할 거잖아, 그지?
오케이, yes sir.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et's go!
<laughs> 예.
오!
네.
스컬 스컬!
<laughs>
옳지! 옳지!
그렇지!
난 인간이 됐어. 비둘기에서 사람까지. 바닥에서 강냉이 줍던 시절 안녕.
우재야, 힙합이 하고 싶어?
네. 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 안 되겠어.
네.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비둘기어로 하자.
그래.
정말요?
차라리 그게 편할 수 있어.
근데 정말 그러면 감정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요.
울면 안 돼요, 여러분 들으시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진짜.
오케이.
어?
와, 난 뭔 소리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 오케이, 좋아. 나도 느껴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비둘기가 피해!
계속 가야 돼.
너 예전에 하던 말이잖아.
아이, 가자.
더, 더!
아, 이게 최선이면 나머지는 믹싱으로 맡기자.
어, 믹싱 맡기면 이제 언어도 바뀔 수 있잖아.
저 혹시 이거 믹싱 맡기면 할 수 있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미치겠네.
아, 이게 어렵네. 그럼 어떻게 피처링 저희 가능할까요?
삽 가능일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사프는 산말 하시는 거죠?
그치?
하짜, 하짜.
자, 똘비야, <laughs> 똘비 준비됐어?
어! Drop the beat! 내가 비트를 가지고 논다. 캥캥! 프르, 프르!
시작!
어, 그때.
컷, 컷, 컷. 랩은 언제 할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비트가 살짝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메트로놈 틀어주세요.
그러면 <laughs>
땡띵!
어.
똑똑똑!
아, 이제 진짜 진지하게 가는 거야. 나.
메트로놈 해주셔요. 할 수 있잖아. 야, 기죽지 마! 랩이라고 그게 뭐 별거야!
시작!
내 이름 똘비. 한국 힙합 비둘기. It's me, 똥구리 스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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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똘비 지금 방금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았거든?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는데 조금 진정해볼 수 있을까?
지금 진정이 됩니까? 저 래퍼예요! 예! 푸른 똥부리! 똥이라고 말하지 마! 내가 똥이라고 말하는 거 정말 싫어해. 하지만 너네가 날 원한다면 난 이 똥부리! 너네가
그래서 여기다가 Auto-Tune 좀 입혀보면 어떨까?
Auto-Tune이요. 이 여기에다가요.
여기다가 한번 해서 한번 try 한번 해서 들어볼까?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아, 시도는 해볼 수 있으니까.
뭐라고요? 내 이름은 똘비. 한국 힙합 비둘기는 나야. 반박 불가.
Auto-Tune이 안 먹히는 발성인데요?
너는 말도 못해.
<laughs> 아니, Auto-Tune을 씹는 발성이야.
더 이상 괜히 날 쫓지 마!
<laughs> 이거 야하로 질러!
Yo, 어이, 어이. This time, break this time!
질르라고!
자, 자, 잠깐, 잠깐.
아니, 쟤는 왜 춤을, 야, Auto-Tune을 넣었는데 춤을 왜 추냐?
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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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비야. 춤을 지르지 말고 랩을 질러야 될 거 아니야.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해?
오우, 씨.
This is not competition. Mayday, every day, every day, going down. Mayday, Mayday.
혹시 <laughs> 똘비야 뭐 술 마신 거 아니지?
이게 힙합이야!
자, 웅끈 어때?
에!
컨디션 어때?
에이, yo!
오케이, 들어보자. Let's go!
어, 오.
난 인간이 아니야 돼지 아닌 곰 친구 없는 곰 돈도 없어 하냐 부자 개츠비 어쩜 비슷할 수도 있어 우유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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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헤이.
괜찮은데?
예?
나름?
아, 잠깐, 아니. 아, 아니야. 나 그 싫어서 끄는 게 아니야.
네. 왜요?
아, 나 지금 뭔가 봤거든?
가능성을 봤구나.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어. 살짝 우리 좀 서양으로 가가지고 약간 R&B 스타일로 한번 가볼까?
R&B 스타일이요.
R&B 스타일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거든? 그 힙통령 한 큰술 딱 첨가해가지고 살짝만 딱.
저도 Auto-Tune 넣으면 잘해 보일 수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Auto-Tune 한번 걸어가지고 한번 진짜 찐막으로 테이크 하나 딱 뽑아보자.
그래, Auto-Tune. 좋죠?
알겠어요.
오케이, let's go.
난 인간이 아니야 돼지 아닌 곰 친구 없는 곰 돈도 없어 아니야 부자 개츠비 어쩜 비슷할 수도 있어 버류류
오! 어허! 너무 좋은데?
너무
너무 좋아.
돈은 됐고
좋아.
예.
필요해 많은 팔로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애초에 넣을 걸 그랬나봐요, 진짜. 아하.
그만해.
요즘에 힙통령 한번.
예, I'm the Korean hip hop. 난 인간이 아니야 돼지 아니고 비틀 비틀 작아버리는 친구 없는 곰 돈도 없어 아니야 부자 개츠비 어쩜 비슷할 수 있어 버리고 돈은 됐고 필요해 많은 팔로우 무궁화 꽃이
오케이! 에이! 호! 에이!
<laughs>
더, 더,
피었습니다.
오케이,
더!
그만해 태우고 순약의 대로 디퍼
오케이, 컷, 컷.
오호!
어파 디퍼 어파
나온다, 나온다!
비둘기공 파파 손들어.
파파 헤
쏜들아!
클클 비둘기공 파파 해서
비둘기 곰파파 헤 예
Hands up!
예.
코코 코코.
아! 오!
그럼 이제 나오려면 기다리면 되겠네.
앨범 언제 나오지? 응. 그렇죠!
그럼 내가 이제 또 남아서 후반 작업을 싹 해야 되거든.
그치, 그치. 좀 만져주셔야죠.
아, 예, 예.
응.
그래가지고 그렇게 싹 한 다음에 이제 노래 나올 때쯤에 이렇게 연락을 할 테니까 먼저들 들어가 보라고.
오케이!
아우, 아우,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또 전문가시니까 나오면 꼭
그렇지.
그럼 조만간 보는 걸로 해요.
연락 주셔요.
아, 연락 줄게.
그 저작권 아시죠?
예.
저작권.
오케이, 오케이. 똘비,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알지. 들어가렴.
우리 곧 봐요.
우리 팀!
아. 기사님, 그냥 저 혼자 하는 게 낫겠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저 혼자 하겠습니다. 녹음 다시 따시죠.